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토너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아직 대만 hand 리뷰가 끝나지 않았지만 출국 전에 토너 영상 한두 개쯤은 괜찮겠죠? APL 메가스텍 이벤트 참여하게 되었고요. 그럼 가슴 뛰는 토너 hand 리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hand입니다. Big blind에서 4파켓을 받았습니다. Hijack에서 300으로 오픈이 나오고 컷오프와 small이 call을 하면서 저도 call을 하여 내 집에서 flop을 보게 됩니다. Flop에는 에이스 high 보드에 bottom set을 히트했습니다. Small check에 저도 체크를 하고 hijack에서 500으로 combat을 합니다. 네, 컷오프 fold를 하고 small blind call을 하는데 네, 토너 극초반이라 여기서 flat만 하기에는 value가 너무 안 살죠. 2000으로 check raise를 합니다. Hijack call을 하고 small이 같이 call을 합니다. 턴에서는 에이스가 쫑이 나면서 네, tight를 made했습니다. Small blind check을 하고 전 3500으로 베팅을 이어나갑니다. Hijack call을 하고 small blind fold를 하여 heads-up이 됩니다. 네, 토너 초반이라 SPR이 굉장히 높은 상황인데 raise가 안 나오는 걸 보니 네, river 카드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River에는 8다이아가 나왔습니다. 나쁘지 않은 river 카드네요. 에이스 X hand들에게 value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저는 5500을 bet합니다. 여기서 hijack call을 하고 네, hand를 오픈하여 네, pot을 가져옵니다. 네, 다음 hand입니다. 버튼에서 king nine offsuit을 받았습니다. 300으로 오픈을 하고 big에서 1600으로 비교적 큰 sizing으로 3bet이 나옵니다. 네, 토너에서 3bet 맞으니 네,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네요. 네, 저는 call을 하여 heads-up이 됩니다. Flop에는 jack high 보드가 나왔습니다. Big blind 플레이어 1800으로 pot의 절반 정도 되는 금액으로 combat이 나옵니다. 보드에 사연이 너무 없어서 네, fold를 해야겠죠. One over가 있는 상황이지만 턴에 킹이 떠도 뭐 잘못되는 상황이죠. 여기서 저는 네, floating을 하려 call을 합니다. 턴에서는 ten 하트가 올라오면서 gutshot이 생겼습니다. 네, 여기서 big blind 2300으로 double barrel이 나옵니다. Before big bull 3bet에 네, jack ten suited 콤보는 조금 적은 상황이기도 하고 flop pot의 절반 정도 되는 cbet에 ten set을 제외한 top range 콤보를 매우 적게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네, 여기서 big blind를 fold 시키는 게 제일 최상의 시나리오 같네요. 여기서 저는 8000으로 raise를 합니다.
네, 여기서 big blind 장고에 들어갑니다.
10, 9 Jack, Diamonds, 그리고 4 of Spade, 7 of Spade. 현재 river까지 오픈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Hand showdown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행히도 결국 장고 끝에 fold를 해주네요. 네, 다음 hand입니다. Big blind에서 마담 pocket을 받았습니다. Middle position에서 limp가 있고 small blind reg player가 1600으로 오픈을 합니다. 첫 프리미엄 hand인데 뭐 value를 놓칠 순 없겠죠. 3600으로 3bet을 합니다. Limp했던 middle position fold를 하고 small에서 call을 하여 heads-up이 됩니다. Flop에는 nine high 보드가 열렸습니다. 나쁘지 않죠? Small check을 하고 3000으로 combat을 합니다. 네, 여기서 small blind call을 하네요. 턴에서는 7클럽이 나왔습니다. 잭10이 스트레이트를 완성했지만 뭐 나쁘지 않은 턴 카드죠. 네, 여기서 small check에 6500을 bet합니다. 여기서 small fold를 하고 네, pot을 가져옵니다. 네, 다음 hand입니다. Under the gun에서 6 pocket을 받았습니다. 600으로 오픈을 하고 middle position, 버튼, big blind가 call을 하여 내 집에서 flop을 보게 됩니다. Flop에는 jack high 보드에 3종 보드가 나왔습니다. 이거 너무 multiway라서 네, 무리하게 베팅하지 않겠습니다. 체크를 하는데 버튼에서 1200으로 베팅이 나옵니다. 네, 저는 call을 하고 middle position도 같이 call을 합니다. 턴에서는 마담이 올라왔습니다. 저는 체크를 하고 여기서 모두 체크를 합니다. River는 6이 올라오면서 여기서 저는 타이트를 made했습니다. Flush도 made 되지 않은 보드고 타이트를 제외한 모든 draw가 miss한 보드입니다. 네, 여기서 저는 14,000으로 overbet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생각지도 못한 middle position에서 call을 받고 버튼이 fold를 하네요. 여기서 저는 hand를 오픈하고 pot을 가져옵니다. 네, 다음 hand입니다. Big blind에서 마담 6 suited를 받았습니다. Under the gun 1에서 1100으로 오픈이 나왔습니다. 앞에 세 집이 call을 하고 네, 저도 call을 하여 flop을 보게 됩니다.
Flop에는 투톤 보드에 two pair를 히트했습니다. 저는 체크를 하고 under the gun 3500으로 comebet이 나옵니다. Small blind call을 하는데 이거 heads-up으로 끌고 가는 게 좋아 보이죠? 저는 여기서 8000으로 raise를 합니다. 여기서 under the gun call을 하고 small blind는 fold를 하여 heads-up이 됩니다. 턴에서는 ten 다이아가 올라왔습니다. 4500으로 베팅을 이어나갑니다. 여기서 under the gun 다시 한번 call을 하네요. River에는 킹 다이아가 나오면서 one hand 스트레이트, 그리고 one hand flush 보드가 되었습니다. 저에게 안 좋은 카드지만 bluffing 돌리기 너무 좋은 river 카드가 나왔습니다. 지금 showdown value가 아예 없는 상황이죠. 제 flop check raise에 마포 콤보 같은 뭐 combo draw hand는 많겠지만 뭐 에이스 다이아가 저한테 많이 없는 상황입니다. 모든 set 콤보와 two pair 콤보들이 river에 난처한 상황이 되었죠. 베팅 사이즈 고민하다가 7500으로 bet을 합니다. 여기서 작은 bet에 under the gun 굉장히 고민을 하네요. 네, 결국 고민 후에 under the gun fold를 하네요. Under the gun 6set이었네요. 저될 뻔했죠? 네, 다음 hand입니다. Under the gun 1에서 킹잭 offsuit을 받았습니다. 1600으로 오픈을 하고 small과 big 블이 call을 합니다. Flop에는 마담종 보드가 나왔습니다. 블라인드 자리에서 체크이 나오고 1200으로 comebet을 합니다. 네, 여기서 small blind만 call을 하여 heads-up이 됩니다. 턴에서는 에이스가 올라오면서 gutshot이 생겼습니다. Small check에 check back을 해서 free river 카드를 볼 수도 있지만 뭐 턴에서 takedown 시키기 너무 좋은 카드죠. 2500으로 double barrel을 합니다. 여기서 small blind fold를 하여 pot을 가져옵니다. 네, 다음 hand입니다. 어느덧 블라인드가 500, 1000까지 올랐습니다. Middle 포지션에서 에이스 마담 offsuit을 받았습니다. 2000으로 오픈을 하고 middle 포지션이 call을 받으면서 3명의 플레이어가 더 call을 받아 5명이서 flop을 보게 됩니다.
Flop에는 마담하이 보드가 나왔습니다. TPTK지만 너무 multiway라 조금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블라인드 자리에서 체크이 나오고 여기서 저는 4000으로 combat을 합니다. Low jack과 small blind만 call하여 3way가 됩니다. 턴에서는 잭 스페이드가 올라왔습니다. 턴 카드가 굉장히 안 좋네요. 저는 체크를 하고 여기서 all check을 하여 river 카드를 봅니다. River에는 6클럽이 나왔습니다. Small에서 26,500으로 overbet이 나옵니다. 와, 이거 TPTK 접어야 하나요? 네, 당연히 접어야겠죠. 여기서 저는 fold를 하고 pot을 내어줍니다. 네, 오늘 이렇게 APL 메가스텍 첫 번째 토너 hand review가 끝났습니다. 며칠 뒤에 다시 출국을 하게 됐는데 해외에서는 cash game하고 한국에 다시 돌아와서는 토너먼트도 많이 참가해서 좋은 영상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